나에게 하나부란 기쁨입니다.
나에게 하나부는 축복의 통로.
5년째 계속 맡고 있는데 너무 많이 변했어요.
돌아가셨을까요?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어? 누가 지키고 있어요? 무덤 앞에? 어?
오랫동안 사랑받아야 할 친구들이 하나부에 있습니다. 일반 친구들과는 좀 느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하나부 친구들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아이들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라든지 제가 오기 전에 생각했던 것들을 많이 바꿨습니다.
5년 전만 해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잘 못했는데 지금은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눈빛만 봐도 서로가 알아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기뻐요.
이스라엘 왕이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좋고 아플 때마다 약도 지어주시고 치료도 해주시고 그래서 좋아요.
박수. 자, 그 다음 친구. 자, 민영이 거.
교회 가는 주일마다 교회 가는 것을 너무 즐거워하고 너무 기뻐하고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호우가 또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는데요. 그게 찬송가였다는 걸 제가 나중에 알았거든요.
하나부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저희들 2013년도 표가 말씀 먹고 자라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부입니다. 말씀 먹고 많이 자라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하나부 친구들 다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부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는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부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부는 오랫동안 사랑받아야 하지만 받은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